안녕하십니까. 김영무입니다. 아시다시피 5월은 청소년의 달입니다. 그런데 어른들은 요즘 신세대 아이들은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다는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요즘 아이들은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주의에 빠져 있고 어른들도 몰라보고 저희들끼리 이상한 노래를 중얼거리거나 전자 오락 게임에 빠져 혼자 즐기기만 바쁘니 큰일 났다는 식이죠. 바로 그런 아이들을 길러낸 게 우리 부모님들인데 말입니다. 네, 이 시간에는 전국 30만 명의 단원을 거느린 한국 청소년 연맹 차종태 총재님을 모시고 이른바 청소년 문화에 관심을 한번 기울여 볼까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원래 무슨 단체장이 되시면 무척 바쁘실 텐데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소 과장된 표현이 되겠습니다만 요즘은 세계화다 뭐다 해서 영어가 전 국민의 필수 공용어가 되다시피 했는데 총재님 어린 시절에는 그렇지가 못했죠. 못했는데 총재님은 경북대학교 사범대학에서 영문학을 전공하셨습니다. 그 동기가 있었습니까?
예, 다분한 동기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시골에서 중학교를 나왔습니다. 근데 왕복 거리가 6km나 됐습니다.
예, 예.
그래서 소요 시간이 4시간 걸렸기 때문에 그걸 아깝다 생각해서 길에서 공부할 방법이 뭔가, 그걸 가장 손쉬운 단어장 들고 이제 단어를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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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중학교 3년 동안에 이제 영어 사전 하나 외울 정도로 단어를 많이 외웠기 때문에 또 영어에 관심 가지고 선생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 가지고 그래서 그 당시도 그 영문과가 좀 인기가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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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영문과를 선택했습니다.
예, 예, 예. 대학을 졸업하시고 일선 교사로도 근무를 하셨고 학원도 운영해 보시고 두루두루 육영사업에 종사해 오셨는데요. 한마디로 영어 공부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지금 시중에 이제 영어 출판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유아교육이라든지 그다음 성인교육, 영어에 대해 많이 나오지만 그는 사실 자료에 불과합니다.
예, 예.
가장 중요한 것이 이런 언어는 습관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 교육은 이제 왕도 없습니다.
예, 예.
무전하고 많이 외우고 그 다음에 또 많이 접해야 돼 있어요.
아, 예, 예.
습관은 저희 천성입니다.
예, 예.
그래서 보통 이제 습관화 되려고 하면 97번을 쓰거나 봐야 됩니다.
예. 예, 예.
그 정도로 이제 이건 많이 해야만 되는 거지.
예.
요사이 모든 영어 교재 자료는 자료에 불과하지 역시 습관화되도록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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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총재님께서는 대학을 졸업하시고 20몇 년 만에 느지막이 미국 유학길에 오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가셨을 때 문화의 차이를 많이 느끼실 줄 압니다.
예, 그렇습니다.
혹 그 문화의 차이로 인해서 어떤 무슨 곤욕을 치른 적은 없었습니까?
그런데 이제 우리 동방 문화하고 이제 서방 문화가 차이가 있습니다. 이 동방 문화는 이제 유교 문화이기 때문에 그래서 애들이 보면 보통 이제 복종을 해야 되고 어르신한테.
예, 예. 예, 예.
그러나 이제 서양 애들은 자기 의사를 당당하게 표현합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 동양 사람이 볼 때 저놈이 버릇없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러나 걔들 학교에서 절대로 어른을 뭐 무시하거나 이런 것은 아니고 자기 표현 방법이 떳떳하게 뭐 누구한테나 그런 방법이 우리 동양하고 차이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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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방금 대답하고 중복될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한국 학생들과 비교했을 때 미국 학생들의 생활 태도나 학습 방법 등이 어떤 면에서 우리 학생들과 확연히 달랐습니까?
확실히 다르죠. 우리 한국 이제 애들은 부모의 너무 과잉 보호를 받고 또 그 다음에 또 선생님들이 없으면 공부를 제대로 안 합니다.
예,
왜냐하면 주입식 공부 방법입니다.
예, 예,
학부모나 그 다음 선생님들이 넣어줘야 받아먹는 그런 이제 습성이 돼 있고, 미국 애들은 무슨 소재를 내놓고 서로 토론하고 또 문제점을 찾고 그래서 이제 그 방법을 찾아내는 그런 방법이 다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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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총재님 연보를 보다가 무척 부지런히 사셨다는 사실을 <laughs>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문기출 여사님과는 어떤 인연으로 만나 함께 사시게 되셨습니까?
저는 이제 한 동네에 결혼을 했습니다.
아, 예.
동네 결혼인데 그래도 옛날에는 사실 연애라는 게 있을 수 없습니다.
예, 예.
없고 속 마음으로 뭐 조금 매력을 서로 느끼는 건 모르겠습니다만 그 중신 결혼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또 결혼 방법도 현대식이 아니고 옛날 구식으로 족두리 쓰고 이렇게 사목한테 쓰고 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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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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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총재님은, 그래서 설하에, 두 아드님과 세 따님을 두셨는데, 어떤 방법으로 자녀들을 교육하셨습니까? 가정교육 방법 말입니다.
예, 가정교육은 뚜렷하게 제가 교육을 시킨 것은 없습니다만 제가 이제 영어 선생이라도 우리 한국은 동방문화권입니다.
예. 예, 예.
한문이 안 들어가면 말이 안 될 정도로 동방문화권이기 때문에 초등학교 3학년부터 6년 동안 하루에 무조건 한문 한 자씩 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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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거는 이제 체크 방법이 뭐 바쁜 때는 이제 체크를 못하지만 무조건 100번을 쓰기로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100번 썼나 안 썼나?
예.
그래서 쓰면 거의 97번을 쓰면 내 것이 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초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애들이 전부 다 5명 다가 신문을 읽을 정도로 이렇게 이제 한문 교육을 시켰습니다.
예. 어, 예. 어, 예. 예. 예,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요사이 애들은 부모는 왜 그러냐면 이 애들이 먹고 자랍니다.
네.
부모를 먹고 자랍니다. 왜 그런가 하면 가장 오랜 동안 또 가장 가까이서 접하기 때문에 부모가 열심히 살고 부모가 근검절약하는 걸 보면 아, 나도 저래 되었구나.
예.
그래서 이제 부모는 자녀들의 산 교육자라고
예, 예. 그러면은 자식 농사를 뒤돌아봤을 때 잘 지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흉작은 아닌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뭐 자식 자랑은 뭐 반, 뭐 참 미치게 하는데,
<laughs> 예.
우리 부부가 뭐 워낙 뭐 바쁘게 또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그것을 본받는지 뭐 이남 삼녀가 뭐 부모의 어그를 찌게 아 이거 뭐 문제 있다 이런 애는 없습니다.
예. 예, 예. 좀 심각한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교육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 한결같이 이런 말씀들을 하죠. 현행 교육 대학 입시 제도를 그대로 두고서는 이른바 전인교육 내지 인성교육을 되살릴 길이 없다. 이런 문제에 대해 총재님 견해는 어떤 견해를 가지고 계십니까?
저는 이제 교육자로서 이 입시 제도보다도 더 문제가 한국 교육 정책의 문제입니다.
예, 정책.
왜 그러냐면 선택의 폭을 주지 않습니다.
예, 예.
무전하고 평준화해서 한 학교에다가 공부 잘하는 애나 못하는 애나 또 인성이 또 나쁜 애나 이제 좋은 애나 이렇게 한 교실 안에서 공부를 시키다 보니까 공부 잘하는 애도 공부 못하는 애도 이 선생님들이 기준을 잡을 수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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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어느 선생님 나름대로 기준 잡다 보니까 공부 잘하는 애도 손해보고 공부 못하는 애도 손해보니까 이 교실 교육이 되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학생들이 공부 잘하는 애는 잘하는 애대로 학교 불신, 못하는 애는 못하는 애대로 학교 불신, 이래가지고 학교 교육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럼 미국 같은 데는 뭐가 하면 사립 있지 않습니까?
예.
사립은 뭐 얼마든지 내가 참 경쟁을 해서 좋은 고등학교, 좋은 대학 갈 수 있고 초등도 그렇고.
예.
그리고 우리 한국은 초중고 전부 다 일괄적으로 딱 틀이 박아놓고 여기만 다녀라.
예.
하니까 선택의 폭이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건 우리 한국 교육 자체가 정책의 문제에 있다.
예.
물론 입시 제도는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만 전인 교육이 될 수가 없는 시스템 자체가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뭐 잘 아시겠지만 미국의 어느 사회학자가 이런 말씀을 했죠. 요즘 현재 대개 텔레비전은 시청자 수준을 13세에 놓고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다. 뭉뚱그려서 말하자면은 요즘 현재 대중문화가 어떤 면에서나 청소년 의식 형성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다는 말이 되겠는데요. 총재님은 지금의 대중문화와 청소년 문화의 상관관계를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지금 대중문화가요, 청소년에게 미치는 영향은 아주 지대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금방 사회자가 말씀하신 바와 같이 13세 같으면 중학생들입니다. 중학생들은 인격 형성이 안 됐습니다. 또 자기 판단이 제대로 되질 않습니다. 거기다가 성인들이 만드는 그런 이제 대중문화를 그대로 답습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중문화가 청소년에게 미치는 영향은 아주 이제 대단합니다. 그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OECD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가 담배를 제일 많이 피우는 나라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음주도 또 제일 많이 하는 나라입니다. 그 다음 또 문제는 뭐가 문제냐면 독서를 가장 많이 하지 않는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도덕성이 무너졌습니다. 세대 갈등이 벌어지고 어른 공경할 줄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도덕성이 무너졌습니다. 그 다음 또 더 중요한 것은 국가 간 애국심이 없어졌습니다. 부정부패를 보면 젊은 사람들이 이거 땅을 치고 통곡해야 되는데 나도 부정부패할 기회가 되면 나도 부정부패하겠다. 이런 문제들은 전부 다 어디에서 생겼습니까? 성인들이 대중문화를 통해서 나도 저래 해도 되겠구나 하는 분위기 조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중문화라는 게 청소년 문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총재님께서는 재작년에 제8대 한국청소년연맹 총재님으로 취임을 하셨습니다. 우리 시청자 중에서 한국청소년연맹을 모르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청소년연맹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 좀 해주십시오.
예. 우리 한국 청소년 연맹은 이제 실천 덕목이 있습니다. 첫째로 자율, 자율적으로 살아라. 절대 남의 힘을 빌리지 말고, 그 다음에 또 일단 책임을 져야 됩니다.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는 뭐 무조건하고 책임을 질 줄 아는 그런 사람. 그 다음에 또 창조력을 길러줘야 돼요. 창조력. 그 다음에 협동정신. 그 다음에 또 이제 봉사정신이 있어야 돼요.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애국입니다. 그런 청소년을 만들기 위해서 81년도 설립된 사단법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지금 그 프로그램들 중에서 가장 역점을 두고 있는 프로그램은 어느 프로그램입니까?
우리 한국 청소년 연맹은 이제 다른 단체와 달리 고유 전통 문화를 숭상하고 그 다음에 또 경로 효친 사상의 바탕입니다. 그래서 남의 거 먼저 알기 전에 우리 것을 먼저 알자, 확고하게. 그래서 주로 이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프로그램이 고유 전통 문화, 그다음 경로 효친 사상에 관한 프로그램.
그러니까 이 방송 시청자 중에서는 우리 아이들도 한국청소년연맹 활동에 동참시키고 싶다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는데요. 한국청소년연맹 단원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그건 아주 간단합니다. 이제 보호자의 동의가 있어야 됩니다.
예, 초등학교 같으면 이제 3학년 이상입니다.
예, 예.
3학년부터 6학년까지.
예.
그걸 아람단이라고 해요.
예.
중학교는 이제 1학년부터 3학년까지 누리단. 그 다음 고등학교 1학년부터 3학년까지는 한별단.
예.
그 다음 대학생도 있습니다.
예.
이제 한올이라든지 또, 이제 노동자, 그런 직장 이제 청소년도 보람단위를 해가지고 다 다양하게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이제 예, 입단 원서를 내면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국에 단원이 약 30만 명이 된다고 했는데 이제 그 초, 중, 고, 대로 나눠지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 단원들이 그 활동을 어떻게 구역구역으로 나눠집니까? 안 그러면 연령별로 나눠집니까? 어떻게 나눠집니까?
예, 그 이제 초등학교는 이제 아람단이라 해서 아람단 나름대로 프로그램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뭐 누리단, 한별단 이제 나름대로 프로그램이 있는데, 우리 연맹 조직이 예, 도별로 다 있습니다.
예. 예, 예.
뭐 제주도 있고 강원도, 전국, 서울도 있고 있는데, 그 지역마다 전부 다 특성 있게 프로그램을 또 개발하고, 또 우리 본부에서도 또 이제 보급할 수 있는 프로그램 개발해서 각 지역별로도 하고, 우리는 또 이제 전체 본부에서도 1년에 한 번씩 전국 단위 큰 행사를 한 번씩 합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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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지금 그 한국 청소년 연맹이 발족된 지가 20년이 넘었는데 그 동안의 활동 결과랄까요?
예.
이런 게 지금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이제 어릴 때는 이 청소년 단체가 없었습니다.
예, 예.
시골에 이제 자랐기 때문에 사회적 구락부에 있었거든요.
예, 예, 사회적.
그것이 어릴 때지만 그 이제 그 협동정신, 그 다음에 또 단체 활동, 이런 것을 통해서 지금도 큰 도움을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러나 요새 아이들은 아까 뭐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이기적이다.
예.
자기만 한다. 이거는 왜 그러냐면 단체 생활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 청소년 연맹에 들어와서 어릴 때부터 단체 활동하는 애들은 협동심도 강하고 남을 또 이해할 줄 알고 또 그렇기 때문에 상당한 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이제 앞으로 주 5일 근무가 되면 학교에서 불과 이제 5일까지밖에 공부를 안 하기 때문에 토요일, 일요일 뭘 합니까?
예. 예.
이래 단체 활동을 통해서, 체험 활동을 통해서 또 인간도 배우고 또 자연 환경도 배움을 해서 더 알찬 인성 교육을 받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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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제가 한번 물어보고 싶었던 말씀인데, 지금 청소년들을 상대로 한 유해업소를 운영하는 사람들도 결국 어른이고, 또 청소년 상대로 질 나쁜 문화상품을 만들거나 파는 사람도 어른이니 결국 청소년 문제는 어른들한테 돌아온다 이 말씀인데, 이 문제, 이 어려운 문제를 어떤 방법으로 풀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그 문제 푸는 방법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어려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이 돈하고 직결되는 거 아닙니까?
예.
청소년을 상대로 해서 이걸 뭐 모든 계획을 하고 사업을 하면 돈을 벌기 때문에 기성 어른들이 뭔가 그 애들 속에서도 내 아들도 있고 또 남의 애들이 잘못되면 내 아들도 잘못된다.
예. 예, 예.
이런 진짜 참 국가적인 도덕적인 생각을 가지고 모든 걸 제시를 해주면 되는데 요새 어른들은 젊은 애들에게 존경 못 받는 이유가 바로 그렇습니다. 어른이 하는 게 뭐냐, 우리 젊은 애들보다 다를 것이 뭐냐. 이래서 이제 천시도 받고 그런 대접을 못 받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가정, 사회, 학교에서 뭔가 먼 참 장래를 위해서 청소년을 바로 잡아야 되겠다는 그런 뚜렷한 철학을 가지고 이 학교나 가정이나 사회에서 이렇게 성인들이 먼저 앞장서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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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밖에서 보니까 욕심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또 이거 지금 요즘 대학 운영이 어렵다는데 또 대학을 만들고 싶어 한다고요. 그래서 경기도 광명시 대학 유치 추진위원장님을 맡고 계시는데 어떤 대학을 만들고 싶어서 그러세요?
지금 뭐 비단 뭐 광명뿐만 아니고 어디서나 내가 뭐 여력이 되고 힘이 된다면 하고 싶은 것이 특성화 대학입니다.
예.
일반 대학은 뭐 인정만 사회적 말씀은 안 됩니다.
예. 예.
왜 그러냐면 외국 같은 데는 특성화 대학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예.
또 이제 기업체하고 또 이제 연관해서 또 인재를 양성해 주는 그런 게라든지. 내가 한번 하고 싶은 것은 이제 패션 전문대학.
패션. 예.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도 사실 뭐 좀 섬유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예.
섬유만 팔아먹을 것이 아니고 이걸 상품화 만들어 가지고 그다음 또 부가가치세를 올리는 그런 또 패션도 여러 가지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뭐 간단하게 패션 대학 하지만 여러 가지 분야 있기 때문에 뭐 그 분류를 하면 뭐 여러 수십 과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목적이 있다면 그런 쪽 이제 특성화가 된 대학.
예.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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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면 대학을 만드는 것 이외에, 총재님의 또 어떤 개인적인 소망이 또 따로 있습니까?
근데 개인적인 뭐 소망은 뭐 별로 없습니다. 가장 이제 문제는 뭐 저도 나이가 좀 있으니까 가정이 가장 행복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내가 몸담고 있는 청소년 연맹, 이것이 정말 참 활성화돼 가지고 우리 한국 청소년들이 우리 참 청소년 연맹에 가입돼서 올바른 사람, 진짜 사회를 알고 국가관이 뚜렷한 그런 청소년이 되면 앞으로 나라 장래가 있지 않나, 이것이 큰 소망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청소년 연맹 총재님으로 우리 시청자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을 것 같은데요. 한 말씀 들려주십시오.
지금 주 5일 근무제가 되면 청소년들이 토요일, 일요일 설 자리가 없습니다.
예, 예.
이것을 누가 관리합니까?
예.
경제인이 관리할 수도 없고 사회인이 관리해서 가정에서 관리가 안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 한국 청소년 연맹 같은 청소년 단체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
예. 예. 예, 예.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좀 시청자들 여러분께서도 좀 청소년연맹에 대해서 각별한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구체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성인에게 말씀드린다면 청소년이 바로 우리나라의 장래입니다. 이 청소년을 위해서 우리 어른들도 어린이들에게 본받을 수 있는 그런 행동을 좀 해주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청소년들에게는 정말 건강한 청소년이 돼야 됩니다. 이제 금방 사회적 말씀드린 바와 같이 건강에는 육체적인 건강, 정신적인 건강이 있습니다. 육체적으로 잘못돼도 불구자지만 정신적으로 잘못되는 것도 더욱더 불구자입니다. 거기에서 용기 있고 그리고 또 예절 바른 청소년, 거기에다가 협동심이 이제 강한 그런 청소년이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예, 예, 예. 오랜 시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언젠가 어느 기관에서 조사한 자료에 따르자면 가출 충동을 느끼는 청소년이 74%나 되고 삶의 회의를 느끼는 청소년이 무려 61%나 된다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 청소년들은 늘 고독하고 불안에 떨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우리 아이들이 갈망하는 것은 엄청난 그 무엇이 아니라 바로 어른들, 우리들의 따뜻한 시선, 따뜻한 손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김영무가 만나는 문화인 시간 이상으로 마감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